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그 에픽게임즈 코리아에서 그 기술 지원팀을 담당하고 있는 신광섭이고요. 예, 저 어쨌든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저희가 준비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좋은 세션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첫 번째로 그 언리얼 엔진을 통한 AEC 분야의 혁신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 에픽게임즈라던가 저희가 제공하는 기술이 무엇인지, 그 다음에 그게 실제 어떻게 활용이 되고 있고 특히나 이런 AEC 분야에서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고요. 그래서 저희 에픽게임즈는 일단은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래됐다는 걸 꼭 말씀드려요. 저희가 그냥 뭐 어디서 갑자기 나타난 회사가 아니라 저희가 1991년도에 설립된 28년이 넘은 그런 회사고요. 근데 이제 IT 회사가 이렇게 오래 남는 회사들이 없고 한데 저희는 사실 기술력을 가지고 계속 지금까지 살아남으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에픽게임즈 코리아를 꼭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희 에픽게임즈 코리아는 10년 전에 설립됐고요. 딱 그래서 올해가 10주년이고 벌써. 그 다음에 저희 에픽에서 첫 세운 지사로서 사실 그만큼 한국을 중요하게 저희는 생각해서 한국에 보통 이제 외국의 다른 회사들이 보면 한국에는 그냥 이제 세일즈랑 마케팅 지원만 있는 경우들도 있는데 저희는 기술 개발팀까지 있어서 같이 저희가 만들고 있는 언리얼 엔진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고요. 네, 다음으로 저희 에픽게임즈는 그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요. 뭐 첫 번째로는 저희는 사실은 기본은 게임 개발 회사예요. 그래서 저희는 계속 게임 개발을 해왔고 그 게임 개발을 하면서 필요했던 그 소프트웨어인 언리얼 엔진이라는 걸 만들었고요. 그래서 그런 언리얼 엔진을 통해서 이제 여러 개발자분들한테 제공해드리면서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고, 그래서 첫 번째는 사실 저희도 게임 개발사이기 때문에 언리얼 엔진은 게임 개발을 위해서 처음에 만들었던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게임 쪽에서도 이미 사실 많이 쓰고 있고, 그래서 대표적으로 아실 만한 게임들이 지금 뭐 가장 인기가 있는 리니지 2M이라던가, 그 다음에 리니지 2 레볼루션, 뭐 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 뭐 등등이 다 언리얼 엔진이고, 그 다음에 뭐 PC 게임으로는 잘 많이들 하실 배그가 언리얼 엔진이고요. 그래서 그렇게 이미 게임 쪽으로 많이 써 오셨는데 지금은 저희가 이제 게임 쪽뿐만 아니라 일반 산업 분야에서 사실 더 많이 쓰고 계셔서 여기 뭐 자하디드도 있지만 뭐 자하디드, 디즈니 이런 여러 가지 회사들에서 언리얼 엔진을 쓰고 계시고요. 그럼 그 언리얼 엔진이 뭔지 잠깐 또 말씀을 드려보면, 저희 언리얼 엔진은 여러 가지 사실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첫 번째로 아티스트 친화적인 툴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게 중요한데요. 저희가 뭐 내부적으로 게임 개발팀이 직접 있기 때문에 저희가 추구하는 방향은 뭐냐면 저희 아티스트 분들이 개발을 빨리 하실 수 있고 편리하게 하실 수 있는 게 가장 저희한테도 중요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신경 쓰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28년이 넘도록 직접 게임 개발도 하고 그런 서비스를 제공해 왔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검증된 툴들과 노하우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바깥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 언리얼 엔진에서 보여주는 렌더링 퀄리티는 정말 뭐 언리얼 엔진 하면은 뭐 그래픽 퀄리티라고 할 정도로 좋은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고요. 대신에 중요한 게 근데 좋은 퀄리티의 렌더링을 오프라인 렌더링 속도로 한다면 의미가 없지만 저희는 그런 퀄리티의 렌더링을 굉장히 높은 퍼포먼스로 실시간으로 하고 있다는 게 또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또 언리얼 엔진은 또 무료로 사용을 시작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오신 그 건축 분야에서 쓰시는 대부분의 경우는 다 그냥 무료로 쓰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뭐 궁금하신 분들은 바깥에서 이따 말씀 나눠봐도 되지만 사실 무료로 쓸 수 있도록 제공하는 것들도 크고요. 그 다음에 또 저희가 또 제공하는 큰 다른 점은 이제 소스 코드도 저희는 공개하고 있어요. 근데 알고 계시겠지만 여러 가지 사실 3D tool들을 쓰시겠지만 거기서 소스 코드까지 제공하는 툴은 없습니다. 근데 저희가 거의 유일하고요. 그 이유는 저희는 언리얼 엔진이 그냥 쓰는 기능뿐만 아니라 앞으로 확장할 여러 가지 기능들도 개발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의 목표였기 때문에 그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다음으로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여기 오신 분들도 이런 목적 때문에 또 언리얼 엔진이나 real-time 렌더링 엔진을 쓰시려고 하시거나 쓰고 계시겠지만 뭐냐면 저희가 또 지원하는 중요한 게 바로 하나의 에셋으로 여러 가지 플랫폼을 다 지원하고 있고요. 이거는 저희가 가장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저희가 이제 게임이지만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포트나이트라는 게임이 모든 웬만한 플랫폼을 다 제공하고 있고, 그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뭐 VR 게임도 만들었던 경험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걸 통해서, 그 다음에 또 저희 내부적으로는 애니메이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 게임의 트레일러도 언리얼 엔진으로 렌더링해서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다양한 것들을 저희가 직접 만들면서 언리얼 엔진으로 가져오면 뭐 이미지부터 뭐 VR, 그 다음에 뭐 이 비디오 아니면 뭐 실제 인터랙션 가능한 어떤 다른 것까지 AR, MR까지 다 언리얼 엔진으로 만드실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사실 언리얼 엔진은 이제는 게임 엔진이 아닌 이제 모두를 위한 사실 3D tool이 되고 있고 그런 분야들에서 많이 쓰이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야들에서 사용하는 사례를 좀 보면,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지금 보시는 모든 것들은 언리얼 엔진에서 실시간으로 렌더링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오프라인 렌더링이 아니라. 그래서 뭐 건축에서 보여주는 visualization 사례들도 그렇지만 디지털 휴먼도 저희가 굉장히 신경 쓰고 있는 거고, 이것도 오프라인 렌더링이 아니라 다 실시간으로 렌더링 됐던 것들이고요. 네, 자하 하디드의 건축물 사례고요. 네, 이거는 많이들 보셨을 수도 있는 방송, 웨더 채널에서 했던 MR 방송들의 사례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말 많은 분야에서 사실 언리얼 엔진을 사용해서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냐면 real-time rendering을 도입하는 트렌드는 여기에 오신 분들도 당연히 그런 트렌드를 알기 때문에 오셨겠지만 뭐 전 세계적으로 사실 저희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그냥 일반 산업 분야에서 저희가 조사한 회사의 81%가 real-time rendering을 도입할 거고 그 중에 59%, 60%가 바로 지금 1년 안에 도입할 거라고 할 정도로 지금 그렇게 되고 있고요. 그럼 왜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살펴보면 당연히 문제가 있으니까 개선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지만 뭐 복잡한 씬을 real-time으로 보여주거나 몰입감을 주기가 어려운 거, 그 다음에 visualization tool, 여러 가지 사실 제작 관계, 그 다음에 특히나 건축에 있어서 뭐 컨셉 디자인부터 세부 디자인, 뭐 시뮬레이션, 뭐 문서화, 뭐 제작, 그다음 실제 건축 이런 부분들마다 다른 툴, 다른 솔루션을 써야 되는 이슈들이 계속 있어 왔고요. 그 다음에 또 뭐 visualization을 주면은 외주를 줬는데 그거를 또 수정하기 위해서는 또 그만큼의 또 시간이 또 걸리고 비용이 드는 등 여러 가지 이런 문제들이 있으셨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꿈꾸는 저희의 비전은 뭐냐면 그런 모든 것들을 저희가 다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뒤에도 또 언급드리겠지만 필요한 에셋들이나 새로운 툴들은 저희가 제공하는 거 말고도 저희 마켓플레이스를 통해서 제공을 받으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갖고 계신 데이터들을 모두 언리얼 엔진으로 갖고 와서 하나로 모으면 그 하나를 가지고 VR이든 MR이든 비디오든 다 만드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바깥에서 저희가 전시하고 있지만 collabo viewer template이라고 같이 협업해가지고 디자인을 리뷰한다던가 하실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도 제공할 수 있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소스 코드까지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만드시는 큰 파이프라인에 언리얼 엔진을 도입하면 어떤 기술이라던가 어떤 뭐 장비도 다 붙일 수 있는 그런 오픈된 확장성까지 제공하는 게 저희의 비전이고요. 그래서 그런 비전을 통해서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지금 생각하시는 모든 그런 개발 아니면 건축의 사이클에서 언리얼 엔진이 거기서 쓰실 수 있는 그게 될 거라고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비전이고, 그래서 그것들을 좀 이렇게 살펴보면 일단 건축 분야에서는 이미 사실 많이 쓰고 있는 상태시긴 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뭐 CG 아키텍처에서 조사한 거에 보면 어떤 렌더링 엔진을 현재 사용하고 계신지를 올해 5월에 조사한 거예요. 그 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존에 쓰시던 오프라인 renderer들이 아직은 높은 순위에 있지만 언리얼 엔진이 저기에서 16%로 5위에 있는 걸 벌써 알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건 지금은 그걸 쓰지만 앞으로 무엇을 쓰시길 위해서 테스트하고 계신지를 여쭤봤는데 그 중에 1위가 언리얼 엔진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건축에서 렌더링 엔진은 언리얼 엔진을 쓰시겠다고 이미 사실은 테스트를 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또 저희가 여쭤본 건 그러면 지금 테스트한 엔진을 실제 도입하시겠냐고 했을 때 65%, 약 65%가 도입하겠다고 하실 정도로 사실 빠르게 이렇게 건축 쪽 분야에서는 도입이 더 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이런 AEC 분야의 workflow를 쭉 보면 뭐 컨셉 디자인, 세부 디자인, 엔지니어링, 문서화, 건설, 판매, 마케팅, 관리, 운영 이 부분에서 언리얼 엔진과 BIM이 만나면 그런 저희가 언리얼 엔진에서 뭐 아키캐드, 레빗, 라이노, 오토캐드, 스케치업, 3ds Max 이런 것들을 다 갖고 올 수 있도록 지원을 함으로써 그래서 이런 디지털화된 환경들을 저희가 다 제공할 수 있는 전체 사이클로 제공할 수 있는 걸 꿈꾸고 있고요. 사실 그렇게 지금 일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사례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요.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뭐 쭉 파이프라인이 있다면 그 중에 이제 몰입감 있는 디자인, 그 다음에 비주얼 기반의 커뮤니케이션, 그 다음에 visualization, 그 다음에 버추얼 판매, 또 버추얼 교육, 그 다음에 디지털 트윈 같은 것들이 어떻게 실제 사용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요. 일단 몰입감이 있는 디자인이 중요한 이유는 지금은 이제 디자인 단계에서부터 이제 좀 더 3D 환경에서 디자인을 하면서 더 앞으로 어떤 디자인이 나올지를 서로 잘 이해하고, 그 다음에 또 그냥 디자인을 그냥 어쨌든 정해진 리소스가 들어가야 되는 디자인이 아니라 자동화된 디자인도 사실 만들어지는 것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보면 첫 번째로 또 뭘 할 수 있냐면, 그러니까 피드백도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 피드백이 어떻게 피드백을 또 받으실 수 있냐면 잠시만요. 네, 피드백을 받는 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게 3D로 건축물을 만드신 다음에 그냥 우리가 디자인을 사람들이 어떻게 시야가 일어나고 사람들이 어떤 거에 관심이 있는지를 그냥 감으로 아는 게 아니라 정말로 VR 장비를 쓰고 그 사람이 어디를 보고 어떻게 어디를 중점적으로 보는지에 따라서 조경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잘 이루어져 있는지, 사람들이 어디에 관심이 있는지를 미리 사실은 테스트해서 그런 조경이라든가 이런 환경을 바꿀 수 있는 것들이 사실 디자인 단계부터 사실 일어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CAD, 그러니까 건축 디자인 관련해서도 민데스크에서는 아예 3D에서 디자인을 하는 것을 제공을 하고 있고, 이 뭐 건축뿐만 아니라 이미 자동차 분야에서는 맥라렌 같은 경우는 3D로 지금은 자동차 디자인을 하고 시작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또 일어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자동화 관련해서는 저희가 언리얼 엔진에서 뒤에 있다가 세션에서 설명드린 언리얼 엔진 세션에서 설명드린 blueprint 같은 걸 이용하시면 어떤 정형화진 scripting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건축물의 여러 가지 조합들을 이미 했던 것들을 가지고 여러 가지 세트에서 느낌이 맞는지를 테스트하는 걸 바로바로 이렇게 해보실 수 있는 것까지 만들어서 기본적인 디자인의 템플릿을 빨리 만드는 것까지 언리얼 엔진을 통해서 하실 수가 있고, 그걸로 디자인 리뷰를 3D 공간에서 하실 수 있도록 제공하도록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주얼 기반 커뮤니케이션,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뭐냐면 사실 클라이언트와 계속된 커뮤니케이션이잖아요. 건축물이 지어지는 거에서 커뮤니케이션하고 또 내부적으로 건축물을 또 지으실 때도 실제 디자인을 한 곳과 실제 건축이 일어나는 곳에서 이게 정말 우리가 원하는 대로 디자인되는지에 대한 것들, 그 다음에 또 그런 실수나 아니면 미리 이렇게 디자인이 됐을 때 어떤 문제가 있는지, 동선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문제가 있는지를 테스트하는 것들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 부분들에서 이런 언리얼 엔진을 통해서 만들게 되면 그런 비주얼 기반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사실 서로 보면서 커뮤니케이션 하기 때문에 오해가 확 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대표적인 사례들을 보면 HKS 같은 경우는 이 스테디움을 만들 때 이게 정말 큰 건물이잖아요. 사실 호텔도 있고 막 정말 많은 시설이 있기 때문에 그게 어떻게 유기적으로 연결돼 있고, 또 클라이언트 또 커뮤니케이션 할 때도 여기는 어떻게 지어질 거고 여기는 어떤 모양이 될 거고 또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를 설명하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사실 코스트가 많이 들 수 있는데, 그래서 여기는 아예 레빗에서 언리얼 엔진을 갖고 오는 파이프라인을 만드셔서 그런 변경이 있을 때마다 계속적으로 수정하고 클라이언트와 커뮤니케이션 해가지고 그런 것들의 실수를 줄여가는 식으로 굉장히 큰 프로젝트를 완수하신 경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사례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여기에 교도소가 지어지는데, 교도소가 지어질 때 어떤 식의 공정으로 지어질 거라는 설명, 그 다음에 또 교도소 같은 것들의 약간은 뭐 혐오 시설일 수 있으니까 그것들이 주변에 있는 사실 사람들한테 어떤 영향을 줄 거고, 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건축 시공은 어떤 방식으로 할지에 대해서도 미리 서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것들을 시도를 하신 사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사례는 뭐였냐면 기존에 있던 철로가 있는 위에다가 건물을 증축하는 거예요. 그때 사실 실수가 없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식으로 어떤 공법과 어떤 순서로 건축물을 지었을 때 실제 철도가 지나가는 게 영향을 안 주고 지어질 수 있는지에 대한 시뮬레이션도 하시면서 그런 실수나 이런 것들을 미리 발견하고 수정하실 수 있는 요렇게 하신 사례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real-time ray tracing을 이용한 완벽한 visualization. 이게 이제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사실 건축물은 사실 뭐 너무나 더 잘 아시지만 그냥 사실 우리가 쓰는 공간이 아닌 어떤 예술품이잖아요. 근데 그 예술품이 지어졌을 때 그 예술품에 대해서 주는 느낌, 그 감성을 사실 미리 하는 건 어려운 일이었어요. 근데 이런 언리얼 엔진이 제공하는 이런 사실적인 렌더링을 통해서 그런 감성을 정하고, 그래서 외국의 이제 호텔의 이제 럭셔리 호텔의 건축 사례를 보면 미리 돔 형태의 이제 스크린을 두고 거기서 인테리어 디자인을 계속 바꿔나가면서 우리가 건축물을 지었을 때 이게 얼마나 우리가 원하는 식의 디자인 느낌을 줄지를 계속 수정해서 지으셨고, 그게 결국 완성된 건축물이 똑같은 퀄리티로 나와서 미리 그런 디자인을 여러 시도를 하실 수 있었던 그런 것들도 하셨었고요. 또 중요한 거는 뭐 그것까지 아니더라도 실제적으로 지어질 건축물에 대해서 어쨌든 조감도라던가 어쨌든 영상을 만드시잖아요. 그런 영상을 만드시는 것도 언리얼 엔진을 이용하시면 예전에 오프라인 renderer를 쓰시면 뭐 한 장면을 뭐 렌더링하는데 뭐 30분, 40분 뭐 더 많은 시간이 걸리던 것도 언리얼 엔진은 뭐 저 바깥에서 뭐 보고 계시는 요 도쿄 레스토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1초에 뭐 30프레임, 40프레임씩 렌더링 하기 때문에 뭐 사실 그냥 실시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굉장히 빠르게 뭐 5일이 걸릴 거를 1시간 만에 하실 수 있는 정도로 시간까지 단축하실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실 수 있는 게 언리얼 엔진의 장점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모든 것들이 언리얼 엔진과 그 real-time ray tracing 기능을 써서 만들어진 전부 real-time으로 돌아가는 부분들이 되겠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만들어진 거는 또 버추얼 판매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이미 한국에서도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시도가 되고 있죠. 그래서 뭐냐면 이제 모델하우스를 이제 안 짓는 사례들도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그게 가능한 이유는 앞에서 보신 것처럼 언리얼 엔진으로 데이터를 갖고 오면 그냥 visualization이나 처음에 컨셉 디자인 할 때나 이런 게 아니라 그렇게 쭉 단계를 밟아오면서 퀄리티가 높아지면 그렇게 만들어진 걸 가지고 실제 버추얼 판매를 통해서 내가 가는 집이 어떤 느낌일지에 대한 것들도 더 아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이 버추얼이기 때문에 configuration 하실 수가 있어요. 모델하우스를 지면은 그런 옵션에 따라서 다 다른 것들을 제공하기에는 제한이 있지만 이런 버추얼에서는 그런 옵션들을 직접 선택해서 하실 수 있는 것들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하실 수 있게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사례들을 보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실제 들어갈 집에 대해서 이런 옵션들이나 이런 다른 인테리어 같은 거를 선택해서 보실 수 있는데, 거기서 보여주는 퀄리티가 굉장히 사실적이기 때문에 가시는 공간을 거의 그대로 느낄 수 있도록 할 수 있고요. 또 이렇게 다양하게 제공하는 옵션들을 다른 디바이스에서 보실 수 있도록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아까 보셨던 기능은 저희가 아예 픽셀 스트리밍이라고 언리얼 엔진에서 PC에서 렌더링 되는 거를 태블릿 디바이스에서 웹페이지에서 볼 수 있는 기능을 아예 자체적으로 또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꼭 이런 고퀄리티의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모든 장소에 그 고스펙의 PC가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원격으로도 접속해서 그런 걸 보여줄 수 있는 기능까지 언리얼 엔진은 자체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스페인에 위치한 회사인데 사실 클라이언트들이 굉장히 많은 지역에 있어요. 뭐 유럽의 여러 지역. 근데 그 유럽에 있는 여러 지역에 있는 클라이언트들 다 오게 해서 보여줄 수는 없으니까 그런 클라이언트들한테는 이렇게 MR을 이용해서 버추얼을 이용해서 이렇게 보여줌으로써 그 집을 소개해서 그 클라이언트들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것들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이제 중요한 화두 이제 디지털 트윈, 이제 스마트 시티도 쓰실 수 있고요. 뭐 또 말씀드리지만 앞에서 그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 온 데이터를 그대로 이용해서 디지털 twin, smart city까지 쓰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케이스를 좀 보면 이제 첫 번째로 본 케이스는 이건 이제 지하 바다에 있는 어떤 그런 공장이죠. 공장이나 이런 파이프나 이런 시추 시설들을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저렇게 모니터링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까지 쓰시냐면은 실제 그러니까 로봇이 가서 작업을 할 때도 실제 시야가 어두우면은 그 곳을 볼 수가 없잖아요. 근데 저런 3D로 만들어진 데이터를 이용해서 실제 그걸 조종하는 사람이, 무인 조종하는 사람이 데이터를 이용해서 시야가 확보가 안 돼도 가서 작업을 할 수 있다든지 그런 것들을 하실 수 있는 것까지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건 중국의 사례인데 51VR 이 회사는 이런 아파트를 관리하는 거를 이미 디지털 트윈을 통해서 이렇게 CCTV를 연계하고 각 동의 온도라던가 상황들을 관리하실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하고 계시고요. 이미 이렇게 써서 하고 계신 사례들이 있고요. 다 뭐 당연히 언리얼 엔진 기반이고, 또 텐센트 같은 경우는 아예 도시를 디지털 트윈하는 프로젝트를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디지털 트윈하는 프로젝트를 통해서 뭐 도시에서 이제 필요한 리소스들, 갖고 있는 리소스라던가 행정력을 어떤 사고가 났을 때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그걸 대비가 가능한지에 대한 시뮬레이션도 하시고, 실제로 실시간으로 그런 어떤 사람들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그런 것들도 트래킹하면서 하실 수 있는 것들을 이미 언리얼 엔진으로 해서 제공을 하고 계시고요. 디지털 교육도 또 이어질 수 있어요. 또 뭐냐면 그 디지털 교육은 뭐냐면 그렇게 만들어진 에셋들을 가지고 뭘 하실 수 있냐면 건축물이 지어질 때 그 건축물에서 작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공정들을 교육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위험한 현장 있잖아요. 이렇게 특히나 뭐 가스나 이런 거 하는 공간은 실제 거기 가서 그런 교육을 하기에는 어려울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디지털로 트윈으로 만든 다음에 그 공간에 가지 않고 VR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교육을 한다든지 실제 거기를 이제 돌아다니면서 내가 어떤 식으로 가야지 안전하게 그 공간을 갈 수 있는지를 하실 수 있는 것들을 언리얼 엔진을 통해서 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요 회사 같은 경우는 이런 여러 가지 장비를 대여해 주시는 회사인데, 근데 이제 거기서 빌려간 이제 장비를 실제 쓰실 때 생길 수 있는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줄이기 위해서 VR 교육을 제공하세요. 그런 어쨌든 건축용 장비를 쓸 때 어떤 부분들을 조심해야 되고 하는 것들을. 근데 이게 실제 사례를 보면 이 VR로 했을 때에 자기가 실제 숙지하는 능력이 영상이랑은 사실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높아요. 왜냐하면 실제 내가 영상을 보고 하는 거랑 내가 실제 몸으로 해본 거로 익힌 거랑은 실제적으로 굉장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실제 몸으로 익히면서 좋은 점이 있고, 또 많이들 한국에서도 사실 만드신 케이스가 있지만 특히나 이런 건설 현장에서 안전교육 같은 경우를 이런 VR로 하실 때 장점은 실제 사고가 나는 느낌을 할 수가 있어요. 특히나 떨어지는 거. VR로 하실 때 뭐 사다리를 걸 때 하는 그 규정을 안 지켜서 떨어지는 느낌을 자기가 한번 겪고 나면 그거를 내가 지켜야 되겠다는 사실 생각이 들어서 더 지키게 되는 그런 것들까지 또 쓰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또 딱 건축이랑 관련이 없을 수도 있지만 이런 AI를 이용한 자율주행에서도 이런 언리얼 엔진 같은 걸 통해서 디지털로 AI를 교육시키는 것들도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또 뭘 하실 수 있냐면 이런 것들을 이제 건축에서 이제 도시공학을 통해서 도시공학 시뮬레이션 그런 것들도 언리얼 엔진을 통해서 실제 자동차의 흐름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도 하실 수 있는 것들도 사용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위해서 저희 에픽에서 제공하는 이제 솔루션이 이제 트윈모션과 언리얼 엔진이 있어요. 이제 트윈모션이 이제 저희 트윈모션이 언리얼 엔진 기반으로 만들어진 이제 visualization, 건축 visualization tool이 되겠고요. 그래서 다음 세션에서 이제 자세한 내용들을 들어보실 수 있지만, 저희의 목표는 뭐냐면 트윈모션은 정말 쉽게 visualization 하실 수가 있어요. 스케치업에서 갖고 온 데이터를 몇 번의 클릭만으로 뭐 날씨를 바꾸고, 그 다음에 뭐 계절을 바꾸고, 그 다음에 뭐 조감도를 만든다던가 이런 걸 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게 만들어진 거에서 사실 약간 한계는 뭐냐면 거기서 이제 인터랙션을 못 하시는 거죠. 문이 열린다던가 직접 어떤 걸 가구를 실시간으로 앞에서 바꿔보는 것들을 세트를 만들고 클라이언트한테 보여준다던가 이런 것까지는 못 하세요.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언리얼 엔진으로 오시면 그런 것들도 다 하실 수가 있고 더 다양한 다른 것들을 하실 수 있는 그렇게 세트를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의 목표는 트윈모션에서 만들어진 것들을 언리얼 엔진으로 가져올 수 있게 하는 게 내년에 갖고 있는 저희의 목표라, 쉽게 트윈모션으로 익숙해지신 분들이 언리얼 엔진 통해서 더 많은 것들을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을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트윈모션 관련해서 또 중요한 거는 지금 트윈모션을 저희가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게 원래는 올해 11월까지였는데 저희가 내년 1분기 정도까지 일단은 연장이 됐으니까 트윈모션은 지금 오신 모든 분들은 꼭 검색하셔서 받으셔서 그 버전을 무료로 쓰실 수 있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트윈모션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언리얼 엔진에서 제공하는 드리는 건 뭐냐면 저희가 Datasmith라는 것을 제공해 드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뭐냐면 언리얼 엔진이 좋은 점은 잘 아시는데 문제는 지금 쓰시는 툴들이 있잖아요. 뭐 레빗도 있고 여러 가지 툴들이 있는데 그런 툴들에 있는 데이터를 갖고 오기 어렵다는 문제점을 저희가 잘 알고 있어서 저희가 그런 것들을 쉽게 하기 위해서 Datasmith라는 기능을 통해서 그렇게 만들어진 데이터들을 언리얼 엔진으로 한 번에 가져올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요. 근데 그냥 가져오는 게 아니라 가져올 때 그 데이터를 가공하는 기능까지 있어요. 그것도 이제 다음 시간은 저 언리얼 엔진, 레빗에서 언리얼 엔진으로 가져오는 세션을 통해서 어떻게 그걸 쉽게 가져올 수 있는지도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Datasmith로 갖고 온 다음에 지금 바깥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콜라보 뷰어 같은 것도 보실 수 있지만 그냥 엔진으로 쉽게 갖고 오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엔진으로 갖고 온 다음에 그것들을 사용해서 보여주시는 것들, 협업하는 것들을 위한 여러 가지 기능들도 사실 놀라실 정도로 많이 준비하고 있고, 그것들도 이따가 한번 그 언리얼 엔진 세션 시간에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사실 그렇게 해서 언리얼 엔진을 갖고 오셨는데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언리얼 엔진이 만드신 데이터들을 언리얼 엔진을 갖고 와서 여러 가지 것들을 하실 수 있지만 그거를 더 예쁘게 보이고 또 어떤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재질도 필요하시고, 그래서 저희가 그런 것들을 위해서 Quixel이라는 실제 스캔한 데이터, 재질 데이터를 제공하는 회사를 인수해서 무료로 언리얼 엔진 사용자들에게 제공해서 그런 데이터들도 무료로 쓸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언리얼 엔진 사용자들은 이렇게 또 좋은 것도 누려보실 수가 있고, 또 이제 마지막 시간 언리얼 엔진 세션 시간에 또 들으시겠지만 저희가 또 마켓플레이스라는 걸 통해서 추가적으로 필요한 asset들도 또 구매하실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세션이 아니라 언리얼 엔진 세션에서 저희 최용훈 과장님께서 실제 만드신 레빗에서 갖고 온 거를 멋진 그 방을 꾸밀 때 어떤 asset들을 갖고 와서 쓰셨는지도 보여드려요. 그러니까 그런 asset을 구매하시면 또 직접 만드실 필요 없이 그런 것들도 또 하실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지원하는 프로그램도 있어요. 저희가 에픽 메가 그랜트라고 해서 일단 예산은 올해 3월에 발표했는데 뭐 1,200억 정도 되는 예산으로 그냥 돈을 드리는 프로젝트예요. 지원금을. 그래서 저희가 지금 뭐 한국에서도 여러 곳 받으셨고, 그 게임이 아닌 일반 산업 분야에서도 받으신 곳들이 몇 군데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걸 뭐 하냐, 왜 하냐면 언리얼 엔진으로 만들어진 그 새로운 프로젝트들, 새로운 시도를 하시는 분들한테 지원금을 통해서 그걸 하실 수 있도록 한다던가, 아니면 우리가 사실 하고 있는 이 3D 산업 분야를 같이 발전시킬 수 있는 부분들도 지원하는 사업들도 하고 있으니까요. 언리얼 엔진으로 어떤 그런 프로젝트를 하시면 꼭 요 메가 그랜트도 지원하셔서 좋은 결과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세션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